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선생님,
그럼 제가 1초 만에 끝낸다. 그럼 가도 되는 거예요?
문액이라는 과자 알아요?
지금 1초 만에 딱 끝났어요. 그럼 가도 되는 거예요?
선생님.
지금 잘했긴 한데 도와줬으면 좋겠다.
선생님 다 그렸습니다. 다 그렸습니다.
밑에 그 저 문어 다리 같은 저 다리 밑에 물속 좀 더 꾸며줬으면 좋겠다.
이쪽이요?
어.
이것도 거의 없는데요?
물속을 꾸며줬으면 좋겠다. 저렇게 색칠 안 할 거면.
집에 와서 할 거예요. 그냥 지금 1분 남았거든요.
오케이.
아 이거 이거
근데 이게 이쁘지?
그냥 인터넷 그 홈피어서 그냥 이렇게 그냥 따다다다 연타해가지고 그냥 적어뒀는데 걔 그 정도 이렇게는 아닌데 원래 괜찮죠?
이거다 이거다 됐어요? 연주해.
오.
연주해요, 연주해요, 연.
이쪽에다 아니 수중도시 그려줬으면 좋겠다.
꾸중도시요? 아하.
어땜?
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